네, 앞서서 유산균을 왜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제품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멀리서 봐도 너무너무 상큼하죠. <laughs> 이 아이는, 어, 바이탈뷰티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녹차에서 온 유산균이라는 제품이에요. 어, 저는 이걸 먹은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고요. 작년에 이제 제가 아모레퍼시픽에 재직하고 있을 때 신제품이라고 나왔던 기억이 나요. 그때부터 이제 먹어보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이제 영양제란 생각이 안 들고 막 손이 가는 아이템이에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바이탈뷰티라는 브랜드는 아모레퍼시픽에서 건강기능식품들 위주로 출시를 하고 있는 브랜드고요. 어, 정말 정말 까다롭고 엄격한 검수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믿고 드셔도 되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아모레퍼시픽 재직 당시에 가장 많이 내돈내산했던 제품이 바이탈뷰티 제품들이었던 것 같아요. 좀 이제 나이를 먹어가기도 했고 <laughs> 뭔가 이런 건강이나 면역력 관련된 것들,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나 피부 관련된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바르는 거는 이제 맨날 워낙에 어릴 때부터 막 좋은 거를 너무 많이 갖다 <laughs> 발랐는데 먹는 거 이제 어 이렇게 막 새로운 세계가 있었어? 하면서 많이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 바이탈뷰티 녹차 유산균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자면, 일단 어 제가 유산균을 왜 먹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우리 몸에 대장, 소장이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그 안에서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이 팔 대 이가 돼야 굉장히 이상적이고 안정적인 면역 환경이 조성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유익균 팔 대 이 중에 팔을 담당하는 유익균을 우리가 이렇게 유산균의 형태로 먹어서 더 채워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먹어서 채워줄 수 있는 유산균의 종류는 한 이십 가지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실질적으로 추출돼서 개발이 된 경우는 우리가 대장 소장에 존재하는 균이 유해균을 포함해서 천여 가지가 넘는다고 하니까 사실 상당히 아직 개발 가능성이 많이 남아있는 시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바이탈뷰티에서는, 어, 유산균을 추출해내는 원료 중에 신원료로 녹차에 집중을 했고요. 거기서 아모레만의 특허를 받은 기술로 녹차 유래 유산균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럼 이 녹차 유래 유산균이 뭐가 더 좋을까요? 음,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먹을 수 있는 유산균이 스무 가지 정도가 된다고 했는데, 사실 그 중에서 아마 광고에서 얼핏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먹은 유산균 중에 대장, 소장까지 살아서 가는 유산균의 숫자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먹는 음식들을 소화시키는 기관이죠. 위나 쓸개 이런 곳에서 염기성과 산성액에 노출이 되면서 다른 아이들을 소화시키려고 내보낸 그런 소화액들에 의해서 쉽게 파괴가 되기 때문인데요. 어떤 아이들은 산성 환경인 위액에서 쉽게 파괴가 되고요. 그리고 또 어떤 아이들은 염기성 환경인 담즙에서 또 쉽게 파괴가 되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가지 환경이 상반돼서 이 둘 다 버텨내면서 대장까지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녹차유래 유산균은 생존력이 어마어마하대요. 기본적으로 다른 유산균에 비해서. 그래서 똑같은 양을 먹어도 대장까지 살아서 가는 아이들이 상당히 더 많고 비중이 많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또 장 부착력이 높아서 얘네들이 대장까지 가도 장에 제대로 부착이 돼야 그 역할을 한다고 해요. 똑같이 배설이 돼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살아서 가는 확률도 높고 그 이후에 장에 도착해서도 장 부착률이 상당히 높다고 해요. 이게 바로 다른 유산균과 녹차 유산균 자체, 원료 자체만으로도 차이가 나는 특화점이고요. 그런데 또 여기다가 또 다른 기술력을 더했어요. 그래서 그 유산균을 사중 코팅을 해서 안 그래도 다른 유산균보다 강한데 사중 코팅을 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애가 공격을 받아도 살아남아서 대장 소장까지 무사히 가도록 그런 코팅 기술을 개발을 했고, 거기에다가 심지어 음, 우리가 유산균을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바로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근데 이 먹이가 같이 있으면 뭐가 좋냐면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갈 수 있게, 힘을 낼 수 있게 유산균의 먹이가 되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프리바이오틱스인데요. 그래서 요즘 보시면 아마 찾아보시면 프리바이오틱스만 따로 섭취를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만들어서 우리가 먹는 그 순간부터 유산균이 자기 먹이를 섭취해서 더 씩씩하게 장까지 힘을 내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구성이에요. 그래서 다른 유산균들 대비해서 장까지 가는 도달 균수의 비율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사실 보장 균수 같은 경우에는 십억 씨에프유 정도 되는데 이게 높다고 느껴지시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어, 기존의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보장균수에 대해서 씨에프를 많이 하는데 뭐 백억 씨에프유, 삼백억 씨에프유 정말 다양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을 꼼꼼하게 뜯어보시면 보장균수 대비 도달균수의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백억 개가 들어가도 일억 개, 이억 개 남는다면 십억 개 들어가서 구억 개, 십억 개 남는 게 훨씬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어, 약간 이런 개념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유산균은 저희가 처음에 만들 때 어, 주입하는 균수가 있어요. 그게 뭐 오백억일 수도 있고 천억일 수도 있고 삼십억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아이들이 이렇게 밀봉된 상태라고 하더라도 유통기한 끝까지 갈수록 어, 백 퍼센트가 살아남아 있지는 않거든요. 조금 죽는데요. 그랬을 때 어, 얘는 아무리 유통기한 가-, 끝까지 갔을 때에도 무조건 살아남아 있을 수 있는 최소한의 그런 균수를 우리가 보장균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최소한의 개런티 되는, 여러분이 사서 드실 때, 유통기한 안에 드실 때 최소한으로 이만큼은 먹을 수 있습니다 라고 개런티 해드리는 양이 바로 보장균수고요. 그리고 보장균수를 섭취했을 때 그 중에 살아서 장까지 갈 수 있는 균수를 도달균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개념을 조금 익혀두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얘는 섭취 균수 대비 도달균수가 어마어마하게 높다는 거. 왜? 녹차에서 온 유산균이라서 녹차 유래 유산균을 만들어낸 아모레만의 기술과, 그리고 그걸 또 사중 코팅까지 한 다음에 프리바이오틱스 먹이까지 함께 제공해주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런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아연 성분이 들어있어요. 근데 저희 미네랄 굉장히 다양하고 그런 미네랄을 먹기 위해서 생수를 먹잖아요. 정수기물 안 먹고. 그 중에 면역력에 가장 도움을 주는 미네랄이 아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연까지 함께 섭취하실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영양제가 특히 가루로 된 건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맛이 없으면 손이 잘 안 가요. 근데 얘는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청포도 맛이고요. 청포도 맛이라서 새콤달콤한 그런, 심지어 무슨 사탕을 먹는 건가 싶을 정도로 달달한 그런 맛으로 되게 쉽게 드실 수가 있고 어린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음, 종근당을 먹기 전에 다른 이제 타사 유산균들을 되게 다양하게 먹어봤는데 정착하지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 너무 텁텁해요. 그러니까 너무 텁텁하고 가끔은 우유 비린내가 나는 그런 맛들도 있더라고요. 약간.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청포도의 상큼한 맛이 나기도 하지만 스노우 파우더 공법이라고 해서 입자를 굉장히 마이크로하게 쪼갰어요. 그래서 딱 입에 닿자마자 살 녹아서 넘어가고 목에 텁텁하게 걸리는 거 하나도 없이 목 넘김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또 제가 오랜 기간 먹어왔던 제품이다 보니까 안심하고 추천해드릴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은 제품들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들고 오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막, 어, 꼭 드세요, 이거 드세요, 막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유산균을 드시고 계셨었다면 한 번쯤 다른 맛으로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저처럼 쟁여두고 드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굉장히 두 달치 넘는 분량을 저렴하게 판촉도 같이 붙여서 드리니까 한 번씩 들어와서 구경이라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혜택으로 찾아오겠습니다.